안녕하세요. Kidult Video입니다. 107번째 영상은 책 이야기로서 저항작가 심훈의 유고시집 그날이 오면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1901년 서울 노량진에서 출생하셨고 1936년 장티푸스로 병사하셨습니다. 대표작 그날이 오면은 1949년에 출간된 유고시집의 제목이기도 합니다. 민중의 계몽을 중시하셨던 이분은 영화 장한몽의 이수일역, 먼동이 틀때라는 곳에서는 감독으로서, 소설로는 상록수, 영혼의 미소, 직녀성의 저자로서 활동하셨고요. 행동적이고 저항적인 민족주의자셨습니다. 1933년 시집을 출간하려 했지만 절반 이상의 일제의 검열에 걸려서 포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항시로서 세계적으로 유명한 그날이 오면은 1930년 3월 1일 3.1 독립운동을 기억하며 작성했다고 전해집니다. 시인의 뜻이 없었다는 글귀는 이육사의 유고시집에도 나옵니다. 뜻있는 지사들에게 문학은 저항의 수단이었나 봅니다. 책의 시작은 감옥에서 어머님께 올리는 글올로 시작합니다. 너무 처절한 제목이죠. 책의 판권지에는 1949년 한성도서주식회사에서 정가 40원에 발간한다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특이하게도 수록작품의 목차는 뒷면인 201페이지에서 208페이지에 걸쳐서 적혀 있고요. 세계적인 저항시 그날이 오면은 49에서 50페이지 양페이지에 걸쳐서 수록되어 있습니다. 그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은 삼각산이 일어나 더덩실 춤이라도 추고 한강물이 뒤집혀 용솟음 칠 그날이 이 목숨이 끊치기 전에 와주기만 하량이면 나는 밤하늘에 나르는 까마귀와 같이 종로의 인경을 머리로 들이받아 울리오리다. 두개골은 깨어져 산산조각이 나도 기뻐서 죽사옴에 오히려 무슨 한이 남으오리까. 그날이 와서, 오 그날이 와서 육조 앞 넓은 길을 울며 뛰며 뒹굴어도 그래도 넘치는 기쁨에 가슴이 미어질 듯 하거든 드는 칼로 이 몸의 가죽이라도 벗겨서 커다란 북을 만들어 둘쳐매고는 여러분의 행렬에 앞장을 서오리라. 우렁찬 그 소리를 한 번이라도 듣기만 하면 그 자리 위에 거꾸러져도 눈을 감겠소이다.
한 번 더 돌아.